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바닷가 낚시하러 왔는데 이렇게 조사님들도 근데 고기가 안 올라옵니다. 지금 오후 한 세 시쯤 됐는데, 아, 그래서 제가 뭐 별도로 여 방파제 끝에 여 산비탈에 여기 좀 공간이 있어가지고 그린상에 보니까 한 사오십 미터 돼 보입니다. 저 건너편에 저 스티로폴이 하나 서가 있는 거, 저거를 제가 타겟 삼아서 pse 아탑 십팔 파운드인데 만약 이게 사오십 미터 날아갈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무모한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언제까지인지 안 봤지?
지금 뭔가 이 높아서 왜 계단 위에 올려놓고 해야 보이겠습니다.
월요일 날 해야지. 시간을 좀 봤으면 들어왔을 텐데.
자, 과연 일곱 발 좀 몇 빨리 들어가겠습니까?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맛있게 했어? 안 추워? 어디로?
어, 한 발 명중했습니다.
거기서? 그냥 가져와서 한다고?
발이 거의 뭐 사십 도 정도, 한 삼십 도 정도, 삼십 도는 되겠고, 한 이십오 도?
아르문에도, 아르문에도 거. 주말에나 해야 되겠네.
미안해.
그러니까.
미안해.
방문하면 기간이 언제까지일까? 궁금해. 번호번호가 없어가지고
우리 집에 있구나.
시간이 언제까지, 응, 언제까지 끝날 거지.
어, 조그마한 힘줄로 바다 위로 올라갑니다.
아니, 혹시 음, 시간이 했는데, 나 진짜 시간이 지났어. 이십 분까지 그래서 오늘 저녁에 그래서 다음 주 오고 망설이다가 그냥 와버렸어요.
자, 일곱 발 중 지금 다섯 발이 명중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정확하게 제가 과녁 중간에 맞았습니다. 마지막 한 발만 성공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어우, 마지막에 빠졌네요. 한 사오십 미터 될 것 같은데 십팔 파운드를 가지고 첫 시험을 해보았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일단 타겟 끄겠습니다.
예, 아, 예, 하고.